안 들어서 하나도. 한 명도 안 들으면 쪽팔려서 어떻게 산대? 어? 바이든 날리면, 날리면도 아니고.
들었잖아, 여보, 한 명.
안 들었는데? 어. 근데, 짜고 치는 작곡이요? 네, 안녕하세요. 미소천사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괴산 쌍곡 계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짬을 내서 시원한 계곡에 왔습니다. 아니, 여자친구하고 같이 왔습니다. 미소천사입니다. 미소가 천사입니다.
그래서 뭐 나이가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응?
이 영상 보시면서
날씨가 엄청 더운데 이 계곡 영상 보시면서 시원하게 마음도 풀고 기분도 풀고 인생도 풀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인생이라는 게 정말
인생이라는 게 별거 있나요? 어떤 규칙을 지키면서 나름대로 짬을 내서 즐겁게 지내는 게, 행복하게 지내는 게 인생 아닌가요?
너무 여유.
그 여러분들도 여행을 하실 때 조금만 여유가 있으시다면 주말보다는 평일날 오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어 오늘 산막이 마을 둘레길을 들렸다가 음, 이 쌍곡 계곡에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괴산은 계곡이 참 많아서 어, 여름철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계곡 한번 쭉 보실래요? 참 요즘에 괴산에 오면 대학 옥수수가 너무 맛있습니다. 아, 갱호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괴산의 쌍곡 계곡이라는 곳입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송동, 송동호님, 예, 괴산 쌍곡 계곡입니다. 반갑습니다. 충북 괴산, 괴산군입니다. 요즘에 괴산군의 대학 옥수수가 너무 맛있습니다.
삼십삼 도라는데 삼십삼 도.
예?
여기는 이십일 도.
지금 계곡 밖에는 한 삼십삼, 사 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계곡은 이십 도 이하입니다. 체감 온도가. 여러분들도 이 시원한 물속에 마음을 풍덩 한번 던-, 던져보시고 시원하게 오늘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 복 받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어서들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충북 괴산 칠성면의 쌍곡 계곡이라는 곳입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산들산들 계곡 바람이 마음을 릴렉스하게 해주네요. 풀내음, 계곡 바람소리, 시각, 청각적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는 충북 괴산군 칠성면에 있는 쌍곡계곡이라는 곳입니다. 응?
음.
아이고, 노란색.
당신 일상을 얘기해.
어?
당신 일상을. 어제 뭐 천불산 휴양림에서 한 마리
모처럼 휴가를 얻어서 청불산 휴양림에서 어제 일박을 했습니다.
금방 끝나요.
라이브를 하면서 한 분도 안 들어오면 쪽팔려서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기 위해서 들어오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 시원한 계곡물과 시원한 계곡 바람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도 시원하게 모든 인생이 잘 풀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들 들어오세요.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니 천국이 따로 없네요. 여기는 괴산군 쌍곡 계곡이라는 곳입니다. 응?
라이브를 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응?
시간이
자, 한참 피곤한 오후, 오후에 요 시원한 계곡물에서 잠시 라이브를 했습니다. 예. 이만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자, 안녕히들 계세요. 예?